83세는 노구에 한 중생을 구제하러 길을 떠나시다가 길에서 열반하십니다. 좋은 말이 열반이지 객사했단 말이에요. 길거리에서 돌아가신 게 좋은 말이 열반이지 객사인 거예요. 여러분 남편이, 여러분 부모님이 길거리에서 죽었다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럼 우리 부처님 평생을 길을 지키시고 길거리에서 고통받고 있는 중생들 위해서 법을 설하시고 우리 중생들에게 상구보리 하화 중생이라 행주자와 어묵동정이라 가야 할 길을 제시를 해주고 계시는 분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가야 하는지. 그래서 우리 부처님을 우리에게 가야 할 길을 제시해 주시는 분이라 해서 도인이라는 거예요. 길도자에서 도인. 그래서 우리 거룩하신 부처님, 또 우리 거룩하신 부처님께서는 왕위도 버리고 다 벗어버리고 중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중생들의 고통을 덜어주시는 거룩하신 부처님, 그리고 또 거룩하신 부처님을 받드는 전국의 거룩하신 대덕 큰스님, 부처님이 계시기에 또 스님들이 계시길래 이 불교가 지탱이 되고 여러분들이 힘들고 괴로울 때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고 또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서 몸과 마음을 의지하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부처님께 감사하고. 스님은 무슨 말인지 아시죠? 부처님 출가일입니다. 불가의 4대 명절. 그래서 부처님 출가일, 불가의 4대 명절을 거룩하게 생각하고 뜻깊게 생각하고 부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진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부터 부처님 열반일까지 음력 2월 보름 딱 정확하게 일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시는 분들도 정말 좋은 복을 받는 날이고, 그리고 이 절에 달력 보면 법담 스님의 술술 풀린 달력인데 3월달 달력이죠. 맞죠? 제 맞습니까? 예. 그래서 오늘 부처님 출가일 날 기도하시는 분은 한량없는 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부처님 열반일, 음력 2월 보름, 제가 선창했던 음력 2월 보름, 부처님 열반일, 불가의 4대 명절이죠. 그래서 까지 석가모니불, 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출가하셨고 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열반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신념이 100이면 믿음은 무한대라고. 그래서 이 발파 작업을 한다든지 포크레인, 불도저 굴착기 공사를 하더라도 불심이 강하고 신심이 있으면 산신님이 지켜주고 목신이 지켜주고 수신이 지켜주고, 산에는 산신이요, 나무에는 목신이요, 물에는 수신이요, 바다에는 용신이요, 절에는 신장이요. 한데 그런 게 어딨어? 무시하고 이러면 사고가 나고 다치고 죽게 되고 부도가 나고 돈이 나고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산다면 무조건 산신님께 많이 빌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길을 가다가 차를 타고 가다가 혹시 100년 된, 200년 된, 500년 된 당산, 이따만한 나무, 당산을 보더라도 그 당산을 보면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또는 산왕대신, 약사여래불, 불보살님의 명호를 불러주면서 하면 여러분들 복이 가는 거예요. 500년 된 당산이건 신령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나라에도 실제로 있지 않습니까? 110년 된 나무인데 25년 전에 법당을 이제 새로 지으려고. 근데 110년 된 나무를, 그 나무가 지금도 우리 보각사 들어온 입구에 당산으로 지키고 있어요. 있다고 합니다. 제가 큰 스님 모시고 오기 전에 한 40년 전에 한 요만했는데 지금 있단 말이에요. 우리 큰 스님께서 아유, 이 나무 때문에 절이 조금 법당을 짓기가 좀 힘들겠네 혼자 이 말로 했는데 그 목수가 그 나무 잘라버리면 되죠 하면서 자르면 안 돼, 자르면 안 돼, 목신을 건드리면 안 돼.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큰 스님 내가 잘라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 해가지고 그날 저녁에 톱질을 했어요. 톱질을 쓱쓱 하는데 25년 전에 뭐 제가 뭐가 뭔지 압니까? 그 쳐다보고 하는데 한 5분의 1을 뺐어. 5분의 1을. 이 땀 나물 5분의 1을 한 요만큼 들어갔어요. 요만큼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힘드네. 스님, 큰 스님 내일 뵐게요 하면서, 여러분 우리 보각사 들어오는 입구에 당산 있죠? 그 목숨이 그날 저녁부터 시름시름 앓고 40도 넘는 고열에 시달리면서 그러다가 그 다음날 안 오는 거예요. 그 다음날 뭐 절에 일하러 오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그 목수분이. 시름시름 앓다가 큰 스님이 야, 니 절에 지금 또 닷집도 지어야 되고 부현도 만들어야 되고 불단도 만들어야 되는데 왜 안 옵니까? 그러니까 아, 저 아파요. 저 몸 낫거든 갈게요. 했는데 한 달 만에 시름시름 앓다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110년 된 당산이 밑에 보면 톱질한 자국이 지금 이만큼 남아있어요. 지금 이만큼, 이만큼. 다음번에는 그 당산나무 앞에서 내가 법문할게요. 예. 톱질 자국도 보이면서. 톱질 자국 본 사람. 우리 혜은이 엄마. 둘리보살님. 봤죠? 톱질 자국 있죠?
매일 아침 봅니다.
예. 교수님 아십니까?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예. 그래서, 그걸 제가 현판으로 이거 딱 해가지고 간판을 붙여놔야 돼요. 들어올 때 그 당산을 보면서 사랑 대신 하면서 들어오면 여러분 지켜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식물도 기가 있는 거예요. 방금 이제 당산, 500년 된 소나무 뭐 이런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금 식물 이야기를 했는데 집에, 예부터 우리 선조들은 난을 키웠다 1번, 안 키웠다 2번. 몇 번? 옛날 우리 또 선비, 또 우리 선조들 또 아주 잘 사는 집에는 난을 키웠잖아요. 난을 키우면서 항상 난을 닦았어요. 맞아요. 난이 쭉 하면 난을 다 깨끗한 가제나 깨끗한 수건이나 깨끗한 그를 닦았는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집에 난을 키우는데 그 난이 물도 아주 정성스럽게 안 주고 별 신경을 안 쓴데도 꽃봉오리를 활짝 피웁니다. 이 집안은 대박이 나고 자손들이 잘 되고 술술 풀립니다. 근데 매일 물을 주고 난을 닦고 화분도 닦고 정성을 들이고 정성을 들이는데 갑자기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버려. 그러면 그 집안에 주인이나 그 집안의 대표나 그 집안의 가장의 기가 하락할 운세라고 난이 알려주는 거예요. 왜? 이 난이란 식물은 예민한 식물이다 1번, 둔감한 식물이다 2번, 몇 번? 아주 예민한 식물이에요. 즉 기에 민감해요. 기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 주인의 기가 운이 트이고 기가 승승장구하면 그 기를 받고 난이 꽃망울을 활짝 터뜨리고 잘 자라고 난이 물도 자주 주고 막 신경을 많이 썼는데 갑자기 죽어버리면 그 주인의 기가 쇠퇴하고 하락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선조들은 과학적으로 옛부터 민간 풍습도 그렇고 세시 풍습도 그 숨은 과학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